안녕하세요, 요상이에요. 오늘은 탈색염색의 모든것 시리즈 세 번째 영상이에요. 지난 일, 이 편에서는 탈색약과 산화제의 관계에 있어서 탈색은 일 대 파우더가 하는 것이며 이제 산화제는 일 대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보조제일 뿐이라는 걸 보여드렸고, 그렇다면 산화제가 아닌 물로 섞어서 탈색을 할 때 얼만큼 해야 될지, 또 실제로 이 방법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실제 살롱워크에서 산화제가 아닌 다른 걸 사용해서 탈색을 하는 방법, 그리고 그 방법을 활용할 수 있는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가 있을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시리즈 일 편부터 차근차근 보게 되면 탈색 염색에 대한 기초적인 부분부터 체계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재생 목록 일 편 영상부터 차근차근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삼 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그래도 근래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서 다시 실험을 해서 보여드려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요. 탈색 염색의 모든 것 시리즈가 기초부터 차근차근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정리하는 그런 취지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우선 한 사람에게서 다른 모발 피스 두 개를 준비했고요. 탈색 파우더와 함께 산화제와 샴푸를 준비했어요. 지난 이 편 영상에서 산화제 대신 물을 넣어서 탈색을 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이건 물이 흘러내리거나 말라버리기 때문에 실제 살롱에서 활용하기는 조금 힘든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흘러내리거나 말라버리지 않는 어떤 걸 섞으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의문에서 시작했던 방법입니다. 바로 샴푸죠. 그럼 거두절미하고 각각의 피스에 발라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떤가요? 탈색같이 완벽하진 않지만 색이 빠지긴 했죠. 지난번 실험에서도 그렇고 탈색이 완벽히 되진 않지만 제가 산화제가 아닌 다른 걸 섞어서 탈색을 시도해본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탈염. 탈색같이 너무 강하지 않게 약하게 색을 빼내야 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존재하는데요. 예를 들면 뿌리 탈색 후에 기염모의 색을 가볍게 살짝만 걷어내고 싶을 때라든지, 블랙 배기를 너무 강하지 않게 빼내서 자연스럽게 살짝만 밝아진 톤으로 작업하고 싶을 때, 이런 경우는 강력한 탈색보다는 탈염이 효과적인데요. 탈염제가 아닌 탈색약을 사용해도 얼마든지 탈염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죠. 기존의 탈염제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을까? 그래서 한 번 더 실험해봤습니다. 호유 탈염제와 밀본 탈염제, 그리고 샴푸 탈색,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볼게요. 먼저 세 개의 피스에 블랙으로 염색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왼쪽부터 호유 탈염제, 그리고 밀본 탈염제, 샴푸 탈색을 각각 발라보겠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시죠? 그럼 확인해 볼까요?
자, 어떤가요? 샴푸 탈염 같은 경우에 호유 탈염제와 비슷한 파워로 색이 빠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밀본 탈염제와 호유 탈염제의 탈염 정도가 다른 이유와 그 장단점에 대해서는 제 지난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결과를 확인할 시간이에요. 우선 첫 번째로 염색 후 잔여 색소를 빼내는 실험 결과를 한번 볼게요. 왼쪽에 두 개가 밀본, 그리고 오른쪽 두 개가 호유예요. 우선 그냥 딱 봐도 밀본 탈염제가 호유 탈염제보다 색이 더 잘 빠진 게 확인되죠. 그런데 역시 레드는 컬러 체인지하기가 정말 힘든 색상이긴 해요. 그쵸? 레드 색상은 원래 잘 안 빠지는 색깔이라고 쳐도 카키색 빠진 걸 보면 밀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완벽하게 빠진 반면 호유는 약간 덜 빠진 게 확인돼요. 그런데 여기까지만 실험하고 멈춘다면 여러분, 밀본 탈염제가 호유 탈염제보다 훨씬 좋습니다 하는 그런 마무리가 되겠지만, 두 번째 버진헤어에 발랐을 때를 한번 확인해보면 밀본 같은 경우에는 버진헤어가 눈에 보일 정도로 tone-up이 된 반면 호유는 거의 변화가 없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탈염제를 쓰는 목적을 잘 생각해보면 탈색과 다르게 데미지를 최소화하고 그 전에 염색했던 잔여 색소만 살짝 걷어내는 게 탈염제의 태생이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탈염제는 tone-up은 안되고 색깔만 빠져야 하는 게 맞거든요. 염색이나 탈색을 할 때 모발의 손상도는 톤업, 즉 머리카락이 밝아지는 정도와 비례해요. 많이 밝아질수록 더 많이 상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톤업을 시키는 탈색약의 데미지가 가장 많은 거고요. 그렇다면 버진헤어의 톤업이 거의 안되는 호유가 더 좋은 거겠네요. 자, 바로 이게 밀본 탈염제와 호유 탈염제의 차이점이자 제가 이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하는 이유예요. 밀본은 색이 꽤 잘 빠지는 반면 약간의 톤업력을 가지고 있다. 호유는 색은 조금 덜 빠지는 반면 톤업력이 거의 없다. 간단하죠? 색을 빼내는 힘만 생각한다면 밀본의 승리, 데미지만 생각한다면 호유의 승리. 자, 어떤 걸 선택하시겠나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해보자면 샴푸 탈색의 경우 호유 탈염제와 비슷한 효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결론이에요. 탈색 염색의 모든 것 일, 이, 삼 편에 걸쳐서 탈색약과 산화제의 상관관계 중에서 산화제의 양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산화제가 아닌 다른 걸 섞어서 탈색을 진행하는 그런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다음 편부터는 산화제 볼륨에 따른 탈색 차이 및 활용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저장하시고 팔로우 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